안녕하세요. 저는 미용예술과 메이크업 전공 2학년인 Beauty VT의 이현아라고 합니다. 저희 팀은 미용예술과 메이크업 전공 2학년 문정현, 원지은, 이현아 학생과 1학년인 박서연, 이성현, 김다나, 김가영 학생이 있는 총 7명으로 구성된 팀입니다. 저희는 메이크업 전공 학생으로서 학생이 필요한 제품, 도구와 중요성과 기능에 대해 잘 알고 있습니다. 이에 제품을 만들면서 저희의 역량과 실사용을 해보면서 직접 느낀 것들을 누구보다 제품에 잘 녹일 수 있으며 각자 현장 실습과 동아리 활동, 자격 등을 취득하며 전문성 또한 점점 높아지고 있다고 자부할 수 있습니다. 저희 제품은 이미 시중에 나온 제품들과는 다르게 두 개의 스펀지를 동시에 보관과 사용이 가능하여 휴대성이 좋고 크기 또한 두 가지로 나뉘어 사용 범위와 활동 또한 높아져 하나의 스펀지로 다 표현하지 못하는 부분까지 세심하게 베이스 커버가 가능하며 세척 또한 일반적인 스펀지보다 더 쉽고 깔끔하게 된다는 점이 저희 제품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희가 메이크업을 하거나 다른 사람들에게 해주면서 스펀지는 빠르게 베이스 표현이 가능하지만 세심한 작업이 힘들다는 단점으로 브러쉬와 함께 사용하는 등의 방법을 사용해 왔습니다. 또한 메이크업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위생인데 스펀지는 세척 또한 쉽지 않고 깔끔하게 하는 것이 어렵다는 것을 느끼며 이 점을 쉽게 할 수 있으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이 제품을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타사 스펀지와 다르게 활용 범위가 넓고 휴대성이 좋으며 위생적으로도 타사 스펀지들보다 손쉽게 관리가 가능합니다. 이번 창업 경진대회를 진행하며 직접 제품들을 기획하고 제작을 해보는 등의 활동으로 실습을 하며 부족하게 느꼈던 아쉬운 점들과 제품 기획, 창업에 대해 깊이 알 수 있는 경험이 되었고 1학년과 2학년이 공동으로 작업을 하며 가까워질 수 있는 기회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